아, 이 노래구나, 무궁화.
엄마.
이렇게 잘 해놨어.
아이, 뭘 들고 와? 여기서 다듬는다고?
이거 다듬, 예, 여기서 다듬으면서 음악 듣는데.
아이고, 이제 지금 여기 저
어, 여기, 여기, 여기 앉아.
<laughs>
저 저 기 받으려고 지금 여기.
여기, 어, 어, 여기 앉아, 엄마, 여기 앉아.
<laughs>
그래갖고 여기다가 집어던지면 되겠네.
색소폰 배우면 제일 기초적으로 다 배운 노래 이 노래예요.
딱 가지고
아, 이
제일 쉬워요.
가서
노래?
제일 쉬워서.
버려. 그냥 널쭉한 데다 놓고.
무궁화 노래도 괜찮네, 무궁화.
나는 이 바닥에다 놓고 다듬으려고 그래.
그래.
그래서 휙 던지게.
아이, 또 김치를 언제 담았어.
글쎄 말이야.
바지 갈아입었더니 뭐 작년에 있을 때 사진
그래?
서울 왔을 때 인원의 그 밑에 가게집에 치과 갔다가
아,
거기서 어머 그 이거 입으면 못 잡겠다 이래갖고 그 가게 없어졌어. 장사가 돼야. 어, 이거 이거
아, 그거? 이쁘네. 그렇잖아. 너 왜 이렇게 이쁜 걸 입었어?
이거 다 바지야. 내가 다.
아, 이 상당히 이거.
아이고, 웬일이야. 또 과일까지.
수박을 올려줘야지. <laughs>
<laughs>
아이고, 세상에.
우리가 이렇게 좋게 해놨잖아, 이게.
예.
이게 매용랭고
어,
어, 오늘 길을 여기다가 이제
아이가. <laughs> 그럼, 그럼. 길을 품고 가야지.
네,
아이고.
별빛 같은 날 사랑하라 대금으로다가.
아이고, 여기 앉아서 있으니까 애들이 이 나무에 올라타느라고 또.
음.
아, 애들이?
아. 어, 두 놈이 막 여기에
아이고,
아유, 이거
올라타느라고.
그러네.
위험하겠다
이
그래.
이거는.
놀이터 딱이네.
그래가지고 올라가는 거야, 막.
근데 저 바깥으로 안 떨어질까 조심해.
아이고, 이거 놀기엔 좀 위험한
위험해.
그래가지고,
위험해 보이네.
어,
야, 너는 사진이나 찍어, 빨리.
예?
어.
내가 다듬을게. 아이고, 먹자.
아, 나도 뭐.
뭐, 먹고 즐기는 게 일이지. 요 보리밭이 참 좋았거든?
어디, 어디?
여기 앞에. 아, 근데 먹이 하느라고, 소먹이 하는 거야.
아, 아,
그래가지고 저렇게 싹 해놨어. 그래서 수녀님 한번 모시고 왔거든?
아, 어.
그래서 이 보리, 보리밭 속에서 진달래색 그 이 마후라를 뒤집어 휘날리고 찍었어.
어머, 좋았겠다. 아유, 이뻤겠다, 보리밭.
어디?
어머, 보리밭. 근데 다 뱄대. 근데 저 소먹이 저 질소 충전한 거 안 말리고 저렇게 속에서 부패 안 하는 모양이야?
아, 가을에요? 가을에.
발효.
아, 발효하게 하는구나.
어, 발효해가지고 먹이를 주잖아.
아,
어, 약간 말려가지고 저렇게 동글동글하면 안에서 발효가 돼.
어.
별빛 같은 날.
발효가 돼갖고 그걸 먹는구나, 소가.
어, 어. 그래서 저걸 또 심어, 인자.
어.
한 번 더 싹 갈고.
아, 두 번 하는구나.
어, 저거로 해. 다 기계로.
어.
아우, 좋다.
아, 이 노래 참 좋아.
아, 좋다. 줘봐. 저것만 딱 들고 오면은 <laughs> 세상에 준비 필요 없어.
그러니까
어, 옛날에는 뭐 스피커니 뭐니.
간단해.
아, 시원해. 제대로다, 제대로. 제대로. 제대로야. <laughs> 세상에 여기서 음악을 하니까 제대로야.
어, 여기가
춤을 춰야지. 난 안 찍으니까 네가 올려라. 이런 데 없다. <laughs> 어, 이쪽에서 저쪽도 한번 놓고.
아주 좋아.
아, 여기 보리, 이쪽에 보리밭이었겠네, 보리밭. 아, 가을에, 가을에 멋지겠다.
먹고 해. 그래? 대충 해, 그냥.
대충 내가 다 씻어서 비자벌 천원대하고 우려하고 담아먹고 비자는 비자 따로 두고.
어. 그럼. 약 준 거 아니니까, 약 준 거 아니니까.
작년에는 이런 거 아무 손 안 댄대. 다 떨어져서 상관없어. 그냥 씻어서 버물버물 담아서.
맛있어. 아, 좋다.
좋아, 좋아.
악보를요, 저 영, 저 캡처해서 영상 파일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
그러니까 이런 신곡도 이렇게
예.
내 내일은 이거 해야지.
해서
그러니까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팔백 원씩에
<laughs> 넣어놨다가
어.
응?
인터넷 접속해가지고 요거를 다운받아요.
조금씩 해먹어, 겉절이.
한꺼번에 다 담아서
그런 방법이 있어요.
그래서 반주 반주용으로
털어내고
예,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여기다 저장해 놓고 틀만, 예, 이런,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.
그것까지 할 그 신곡 새로운 좋은 노래 나오면 이렇게 소화를 하는데
지하는 여기서 아주 따로 싸지.
예.
음.
그걸 못하네.
싸서 가져가. 저 먹을 만치 가져가.
찌짐도 해먹고, 찌짐.
응?
요거는 저기,
몰라, 지는 지 알아서.
요거는 사명이라 가지고 교회에서.
내는 상관 안 하니까.
응, 지가 알았어.
하나 더 드려.
지는 지 새끼 생겼으니까, 이제는.
어, 또 고기 챙겨주느라고.
응.
아우, 단소가 역시 좋다.
응?
단소 소리가 좋아.
음. 여기 뭐라고 하얗게 진 게?
소먹이.
어?
소먹이.
아, 소목이.
어, 저렇게 보리를 심어가지고, 저렇게 둥그렇게 해가지고, 저 안에서 발효가 한대.
아, 음. 아,
그래서 저거를 조금씩 주는 거야.
아,
한 번에 다 줄 순 없잖아.
응.
음.
그래서 소, 소 많이 먹이는 사람들이,
그래가지고 저거를 빌려, 어, 저 밑에 농장 하는 사, 소 목장 하는 사람이 기계로 심어.
음, 아,
기계로 심어가지고, 또 정화조 있지? 정화조 파온 거.
어,
그거를 갖다가 확 뿌려. 또 기계로.
아,
아, 거름 주는 거네.
그걸로 어, 샥 뿌리고 가. 그런 다음에 트랙터를 싹 갈아가지고 또 기계를 싹 심어.
아,
그러니까 풀 맬 것도 없어.
요즘은 기계 아니고선 일 못하네.
그렇지요.
어, 길 여기는 크니까. 그래가지고 어느 날 막 싹 심고 나면 또 올라와. 그럼 뭐 풀 날 새도 없어.
아,
그래서 저번에 수녀님하고 여기를 와가지고 막 보리밭에 들어가서 막 휘날리고 찍었어.
어?
그러니까 요번에 찍으면 좋은데 싹 변네. 음, 좋다.
아이고, 너만 힘들었지. 이렇게 우리는 왔어. 바람 쐬고 일하고 왔다 가면 너무 좋아.
그럼 내가 우리가 살으니까 또 이렇게 오지.
그러니까 그냥 들어가도 다른 데는 안 가도 여기는 꼭 오고 싶어서 그냥.
그럼.
옛날에 정들이 있어서 어려서부터.
응.
어려.
그래서 그런 거 모르는 사람은 몰라.
그럼 그 김서방이 좋잖아.
어?
김서방이 좋아.
어.
까,
김서방이 또 깐깐하면은 그렇게도 와 못 뛰어.
까탈스럽, 응, 까탈스럽지 않았어.
어. 저기 하면은 그렇게 못 뛰어. 김서방이 너무 사람이 좋았어.
그리고 어지간하면 막 씻으면 다 나가.
어? 어?
이렇게 씻으면 어지간한 거 다 나간다고.
그렇지. 어. 그래도 내가 이제 다 씻을 때, 아이고, 농사 진 거 생각하고 나는 그렇게 안 버려.
어, 몇 번 씻으면. 고모, 저기 좀 봐. 아!
아, 넘어진다.
<laughs> 뭐를 음악 감상하면서도 일을 한다고 하겠다.
그러게.
<laughs>
아이고, 희선이,
음악 감상하며 일한다고.
희선이가 신부님이 얼마나 좋아하겠어.
쟤는 뭐 확실하니까.
아이고, 어.
그 말만 하면 뭐 착착착 일살 촐리잖아.
아,
이, 이거는
그러게.
다른 사람은 그렇게 하는 사람 없겠지요.
그렇죠. 요거는 저는 그 뭐라고 하지? 아, 예, 예,
그지?
브루스타로 지금 여기 들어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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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블루투스로다가, 예, 예,
브루투스로.
기타도 같이 치면 좋은데
예, 예, 블루투스로다가,
플러스
기타는 못 치는구나.
예, 예, 예.
브루투스.
배터리만 있으면 돼요.
그러니까 브루투스.
기타로 치면 옆에서 어울릴 텐데.
그러니까 이 블루투스를 활용할 를 좀 배워야 되는데.
요즘에 앰프가 다 블루투스 기능이 나와요.
다 기능이 있어.
예, 다 나와요.
근데 이렇게 악, 악보를 저장해가지고 블루투스로.
그러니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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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걸 배워야 되는데, 그걸.
태블릿이 제일 싸요. 요즘에 요, 요거요.
어, 어, 어.
아이고, 이런 것도 하나하나 손대서 세상에.
그 중고로 십만 원 중고 사고, 유로봐야 이거 한 이십만 원 팝니다. 그러니까는 가볍잖아요.
아우, 이것도 이렇게 해놨어. 여기를 공,
가볍고,
애들이 오면
어,
또 여기다 저장해
좋다지.
공터를 갖다가 이렇게.
놓고, 예, 예.
여러 명이?
어, 어.
다운 받아서 넣을 수 있고.
여기가 또 아주 좋아.
그렇죠.
이렇게 나무가 있어서.
예, 예. 예.
어.
어.
그래서 매형도 좀 노트북 있으니까요.
햇빛이 생전 안 들잖아.
노트북에서 그 음악 그, 그거를 화면 캡처해가지고 저장하는 방법을 배우시면 돼요.
음.
그러니까 그거 해야 되는데,
그러면은 그게 이제 곰캠이란 무료 프로그램이 있는데, 그걸 틀어놓고 그 화면 나오는 걸요, 그대로 영상을 만들어서
어.
무슨야?
여기다 전, 저장해 또.
저기 연설하는 것 같다. 에코가 <laughs> 나와가지고.
<laughs>
그거, 그거까지.
<laughs> 에코가 나와서 연, 저거 하는 것 같다.
예, 그거를 좀
어, 어.
다 했어.
배우시면 돼.
손댈 거 없어.
아니, 그, 넌 그거를 좀 배우시면은,
싹싹싹싹 씻으면 다 나가.
어, 어, 그러게.
다 나가.
그러고 험한 거 아니니까 그냥 먹어도 돼.
음.
아, 예.
그럼.
아이고, 이게 늦지막히 배울 점이 너무 많네, 머리가 아파.
산 거면 너무 아까워가지고 뭐 일일이 하겠지만 뭐.
머리가 아파.
걸음을 줘. 뭐를 해. 아이고, 얼마나 이게 무공해요, 무공해.
무공해. 시골에 하면 있는 거나 가져가지 뭐 가져갈 게 있나.
그래도 누가 그렇게 저기로 하냐. 내가 오죽해야 영준의 밭대기 그 텃밭에 주인애도 먹을 것도 안 해먹고 여자가 왜 그러냐.
걔는 못해. <laughs>
사다 먹는 게 뭐 뭐고.
안 해봐서.
안 해봐도 인자는 오래 살았으니까 해야지.
아우 정말 그 텃밭은 뭐 어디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. 아이고 있는 거라도 심어놓고 먹으면.
그럼 이제 해야 하는데.
수경이는 그 동네에 텃밭 분양 받아가지고 십만 원 받아가지고 이십만 원이래 한 밭대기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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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그래서 두 집에 반 나눠가지고 그거 농사 짓다.
아이고,
그래가지고 애들 또 애가 막 가서 물 주고 재밌다고.
어. 애들 가서 물 주고 크는 거 보여주고
어, 그래 뜯어다 먹더라고 또. 뜯어다 먹어.
줄 거야 그거.
뜯어다 먹어.
어. 옛날에 어려서 그래도 부모가 이런 거 하는 거 봤기 때문에 조금 알지.
<laughs>
아주 모르는 애는 그것도 못이야.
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아이고,
아, 좋아, 좋아.
그냥 요즘 이렇게 이런 거는 요즘에 전 트로트 뭐 열풍이 불어서 다 이게 텔레비 방송했잖아요.
어. 그, 그래요.
남들이 아는 노래를 해야 돼. 그래야 딱 예.
그러니까 그,
그래, 호응이 좋지.
예, 예, 예.
응.
그다음에 저기 가수 장민호 씨 어, 노래가 저는 좋더라고요. 우리
장민호?
장민호가 새로 뭐 하나 나온 거 있어?
예. 내 이름 내 이름 아시죠 해가지고
신곡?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자기 아버님 그 돌아가신 것을 추모하면서 만든 노래인데 예, 내 이름 아시죠?
그거 괜찮아. 음.
전도 이 노래가 좋더라고요.
그래, 그거 좋다.
그, 그, 신곡 하나 해.
노래 이름 하나 만든다는 것이 대단한 그 작업을 한 거예요.
왜 익히지 말고 담아서 그냥 담아 넣어놓고 조금 먹을 건 익히고 그래야 해.
응?
다 익고서 하면은 쉽게 쉬어. 부추는.
그냥 냉장고에다 넣어놨다가 조금씩 해 먹어.
어.
뭘.
한 번에 다 해.
오래 먹어, 이거.
사는 거는 그 사람들이 싱싱하게 하려고,
음. 그래.
싱싱하게 하려고 막 물을 묻히거든.
음.
그래서 사다 놓으면 금방 상해.
안 좋아.
근데 이런 거는 그냥 저거라서 비닐에 넣어놔 오리 일주일 놔도 그대로 있더라.
나는 이런 거 나 안 사 먹어.
다 비었어.
조선 부추?
어. 요게 조선부치.
조선.